꿈을 꾸는 곳이 아닌 실현시키는 이곳. 우리 대구보건대학교에서 만나요. 대구보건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오늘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티비씨는 영남일보와 함께 대구 경북 주요 격전지 열 곳을 선정해 매주 한 차례씩 여론조사 결과를 종합 분석하는 총선 기획 시리즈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첫 순서는 대구시 신청사 이전 문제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대구 달서병 지역입니다. 권준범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달서구 지역 가운데 병선거구는 가장 오른쪽에 위치합니다. 서구, 남구 일부 지역과 인접해 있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 감삼동과 두류동, 성당동, 본리동과 본동, 송현동 이렇게 여덟 개 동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유권자 수는 십이만 사천여 명, 남녀 성비가 사십팔 점 오 대 오십일 점 사로 여성 유권자가 조금 더 많습니다. 네, 연령별 유권자 비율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십 대 십구 점 구 퍼센트, 육십 대가 십구 점 삼 퍼센트, 칠십 대 이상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오십, 칠십 대가 전체의 오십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보수 지지세가 강한 곳으로 분류됩니다. 계속해서 역대 선거 결과를 보겠습니다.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 모두 국민의힘 전신인 새누리당과 미래통합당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눈여겨볼 만한 점은 상대가 민주당이든 무소속이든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표를 꾸준히 가져갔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보수 정당이 싫어서 다른 대안을 선택하는 유권자들이 이 정도 존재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선거 결과만 놓고 보면 모든 지역에서 보수 지지세가 강하긴 했지만 미래통합당 김용판 의원은 두류동과 송현동에서, 민주당 김대진 후보는 본리동과 감삼동에서 가장 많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오래된 단독주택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보수세가, 대규모 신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는 곳에선 그나마 역선택을 하는 유권자의 비율이 높게 나온 겁니다. 자, 내년 총선에서 달서구 병 지역의 가장 큰 화두는 역시 대구시 신청사 이전입니다. 이 문제를 두고 갈등을 빚어온 현역 의원과 전직 대구시장이 맞붙고, 여기에 사선을 노리는 전 국회의원과 대구시의회 의장 출신 인사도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지금부터 달서구 병의 표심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후보 적합도를 물었습니다. 김용판 의원 이십삼 퍼센트, 권영진 전 시장 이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두 후보 간 격차는 고작 일 퍼센트포인트, 초접전 양상입니다. 다음으로 이준혁 민주당 지역위원장 십육 퍼센트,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 십사 퍼센트, 배지숙 전 의장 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잘 모르겠다 칠 퍼센트, 지지 후보가 없다 십일 퍼센트로 선거가 넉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마음을 정하지 못한 부동층이 십팔 퍼센트나 됐습니다. 현역 교체 지수를 묻는 질문엔 다시 당선되는 것이 좋다 삼십 퍼센트, 새 인물로 교체돼야 한다 육십이 퍼센트로 긍정보다 부정평가가 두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당 지지도에서는 국민의힘 오십칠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이십 퍼센트, 계속해서 정의당과 진보당이 각각 삼 퍼센트와 일 퍼센트 순이었는데 이준석 신당 창당이란 변수를 넣어 다시 조사를 했더니 국민의힘 오십 퍼센트, 이준석 신당 십칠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십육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 지지율이 칠 퍼센트포인트와 사 퍼센트포인트씩 떨어졌고 지지정당이 없다는 무당층이 십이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년 선거에서 대구시 신청사 이전 사업이 미칠 영향을 물었더니 매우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사십육 퍼센트, 다소 영향을 미칠 것이다가 삼십 퍼센트로 응답자의 칠십육 퍼센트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응답해 신청사 문제가 표심의 향방을 가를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이번 조사는 대구 달서구 병지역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오백육 명을 대상으로 지난 구일부터 이틀 동안 유무선 에이아르에스 방식으로 실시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티비씨 권준범입니다.
내년 총선 예비후보자 등록 첫날인 오늘 지역의 후보들도 해당 선거관리위원회를 찾아 가족관계 증명서를 비롯한 각종 서류와 함께 기탁금 삼백만 원을 납부하고 등록을 마쳤습니다. 예비 후보자로 등록하면 선거운동 기간 전에 선거사무소를 설치하고 어깨띠 착용 등 제한된 범위 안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고 후원회를 통해 일억 오천만 원까지 모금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총선 예비 등록과 함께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경찰은 선거사범 수사 전담팀을 꾸려 대응에 나섭니다. 대구경찰청은 전담팀으로 아흔일곱 명을 편성해 금품수수와 허위사실 유포, 공무원 선거 관여 등 오 대 선거 범죄에 대해 강도 높게 단속할 계획입니다. 경북경찰청 역시 스물네 개 경찰서에 전담팀 백육십삼 명을 배치하고 선거 관련 불법 행위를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티비씨가 지난주에 이어 두 번째로 마련한 미래포럼 이 부가 지방시대 경북, 대한민국 미래를 주제로 오늘 경북도청에서 열렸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는 진정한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 중앙 권한의 과감한 지방 이양을 강조했고, 전문가들은 미래 성장 산업 육성과 특화된 인재 육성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혁동 기자가 포럼 내용 정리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청년이 머무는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 지역 특화 산업 육성과 인재 양성, 농업 대전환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기조연설을 통해 지방정부가 지역에 특화된 정책을 과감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중앙정부의 권한 이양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방시대를 열려면 중앙이 바뀌어야 됩니다. 이 낙동강, 환경부, 산업단지, 산자부, 대학, 안동대학 옆에 있는데 교육부, 도지사가 할 일은 뭐 있느냐 이게. 중앙 관료들 만나서 사정하는 일비 없다 이게. 그래가지고 지방이 어떻게 발전하느냐.
주제 토론에서 전문가들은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방 소멸을 극복하기 위해 기회균형 발전 특구와 지방 메가시티 조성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비수도권에서 메가시티 담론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도 어, 여기에 에, 판을 같이 올릴 수 있도록 기회발전 특구도 어, 경북이 가능성이 많은 걸로 보여서 좋은 일자리는 많이 창출되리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 차 전지와 원전, 수소, 바이오 등 경북의 미래 성장산업 육성을 위해 투자 환경 조성과 인재 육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삼십 년대야 이제 관로 같은 것이 이제 개선되기로 했는데 이것도 지금 한 이십오 년도에 좀 당기고 나오는 폐수를 어떻게 하면 순환시켜가 그 자체에 또 물을 깨끗하게 해가지고 자체 순환 물 경제 시스템으로 갈 것인가, 이런 것들이 또 기업을 나름대로는 어, 고민을 해야
지방정부와 대학이 지역 특화 산업에 필요한 인재 육성과 공급을 위해 라이즈와 글로컬 대학 사업 추진 과정에 대학의 변화와 혁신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일반 대학이 약 열아홉 개, 전문대학이 열여덟 개 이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유사한 교육과정을 비슷하게 갖고 있는데 저는 국가 차원에서 이거를 연구중심대학, 교육중심대학 혹은 평생직업중심대학으로 이렇게 바꾸는.
대구 경북 신공항 활성화를 위해서는 물류 중심의 공항 신도시 조성과 함께 농업 대전환을 통한 규모의 경제와 수출농업 육성의 필요성도 제시됐습니다.
농생산뿐만 아니라 가공을 통한 식품 산업이 함께 곁들여지면 아마 물류의 수출, 농산물의 수출은 획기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티비씨 미래포럼 이 부 지방시대 경북 대한민국의 미래는 십칠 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녹화 방송될 예정입니다. 티비씨 이혁동입니다.
티비씨가 집중 보도했던 대구 캠프워커 반환부지 정화 작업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대구시는 정화 작업이 끝나면 삼 차 순환선 동편도로 완전 개통을 위한 공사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기존 부지에서 오염물질이 흘러들지 않도록 차수벽 설치 같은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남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남구 캠프워커 반환부지 정화 작업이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세척이 끝난 흙은 오염물질이 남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마지막 점검을 앞두고 있고 굴착기 두 대는 쉴 새 없이 땅을 고르고 있습니다. 이달 말부터는 장비 철거에 들어갈 예정으로 내년 이월이면 이천이십일 년 시작된 정화 작업이 약 삼 년 만에 끝납니다. 대구시는 장비 철거가 끝나는 대로 삼 차 순환선 동편도로 완전 개통을 위한 공사에 착수해 내년 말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완료됨으로 인해서 중동교에서 시작해서 어, 영대병원 네거리까지는 아마 캠프워커 인근의 교통에 많은 혼잡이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 대표도서관 개관은 늦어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씨가 입수한 환경부의 캠프워커 부지 환경오염 위해성 평가 보고서를 보면 반환 당시 캠프워커 부지의 발암 위해도는 기준치의 스무 배가 넘었습니다. 토양 정화 작업을 담당했던 한국환경공단은 분기별 오염도 모니터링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 년 동안을 분기별로 일 회씩 해서 관정과 아니 지하수와 어, 토양에 대해서 사후 모니터링을 할 예정입니다.
정화작업 자문단에 참여했던 시민단체는 기존 캠프워커 부지에 있는 오염원이 빗물 등을 타고 반환 부지로 재유입될 우려도 있어 차수벽 설치 같은 근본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오염원이 유입됐을 경우에는 나중에 아, 다시 재정화 작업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여기 관련된 경계구역에 대해서는 그 차수벽이라든가 이런 거를 그 설치를 해서 어, 유입을 차단할 수 있는.
육십삼 년 만에 대구 시민 품으로 돌아오는 캠프워커 반환 부지. 정화 작업이 끝난 뒤에도 재오염을 막기 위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티비씨 남효주입니다.
최근 직원 네 명이 급성 중독으로 숨지거나 다친 봉화 석포 제련소에 대해 노동당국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육 일부터 불순물을 담은 탱크 모터를 교체하던 석포제련소 노동자 네 명이 복통과 호흡곤란 등으로 병원으로 옮겨졌고 이 가운데 한 명이 사흘 만에 숨졌습니다. 노동부는 사고 원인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고 경찰도 누출된 가스를 비소가스로 추정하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대구 중부경찰서는 도심 클럽에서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이십 대 클럽 직원과 손님 등 열두 명을 붙잡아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사월부터 동성로에 있는 한 클럽 화장실에서 마약류인 케타민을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마약 유통 여부와 마약 공급책에 대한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탄 투척 의거를 거행한 장진홍 의사 흉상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폭탄 투척 의거는 의열단 삼 대 의거 중 하나로 흉상에 들어선 케이이비 하나스테이는 천구백이십칠 년 시월 십팔 일 장진홍 의사가 폭파한 옛 조선은행 대구지점이 있었던 곳입니다. 칠곡 출신의 장 선생은 천구백십육 년부터 광복단에서 활동하다 조선은행 폭파 의거로 천구백삼십 년 대구 형무소에서 사형을 선고받은 뒤 자결해 순국했는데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받았습니다. 티비씨와 사단법인 여성과 도시가 함께 마련한 이천이십삼 제사 회 미터상 시상식이 미술공간인 분도앤카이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시상식에서 방치돼 있던 서변 가압장을 대구 첫 공공형 실내 놀이터로 리모델링한 서변 부키랜드와 정호승 문학관, 갤러리 디프가 상을 받았습니다. 미터상은 기존 건축물을 재생해 공간적 가치를 구현하고 시민의 삶을 향상시킨 건축물을 선정해 주는 상입니다. 제육십 회 대구 경북 무역의 날 기념식이 지역 수출기업과 유관기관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호텔 인터불고에서 열렸습니다. 대구에서는 엘엔에프를 비롯해 쉰여덟 개 기업이 수출 탑상, 스물여섯 명이 정부 포상, 그리고 열 명이 대구시 수출 유공 표창을 받았습니다. 경북에서도 에코프로비엠을 포함해 일흔네 개 기업이 수출 탑상, 스물여섯 명이 정부 포상, 그리고 서른두 명이 도지사 표창을 받았습니다. 포항 지진 범시민 대책본부는 취약계층의 지진 피해 위자료 청구 소송을 돕기 위해 무료 착수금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범대본 협력 변호사들은 피해 주민 가운데 중증장애인 만 오백여 명과 생계급여형 기초생활수급자 만 구천여 명에 대해 착수비를 받지 않고 소송을 맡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상자들은 주민등록증과 주민등록 초본, 통장 사본 외에 장애인 증명이나 복지카드 사본을 준비하면 착수금 없이 소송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구미시가 방산혁신클러스터로 지정된 이후 방위산업 관련 기업들의 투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구미시와 수도권 방산업체인 우리별이 팔백구십이 제곱미터 규모의 방산전자 모듈과 시스템 생산, 시험라인 신설에 삼십억 원을 투자하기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또 한화시스템과 엘아이지 넥스원이 각각 이천억 원과 천백억 원을 투입해 구미시에 신사업장을 지을 예정인데 구미시는 방산기업에 오 년 동안 사백구십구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내년도 성주군 예산 삭감을 놓고 공무원 노조와 이장협의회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성주군 공무원 노조와 이장협의회 등은 군의회가 성주군 전체 예산의 삼 퍼센트가 넘는 백팔십칠억 원을 삭감해 지방소멸 대응기금 투자와 성주호 보도교 설치 공사 등 사업 차질이 불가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군의회는 이월 사업비가 많아 집행 실적이 미흡한 예산을 삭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You and I go hard at each other like we're going to war. You and I go rough. We keep throwing things and slamming the doors. You and I get so damn dysfunctional. We start keeping score. You and I get sick. Yeah, I know that we can't do this no more. Yeah, but baby, there you go again, there you go again, making me love you. Yeah, I stopped using my head, using my head, let it all go. Got you stuck on my body, on my body like a tattoo. And now I'm feeling stupid, feeling stupid, crawling back to you. So I cross my heart and I hope to die that I'll only stay with you one more night. And I know I said it a million times, but I'll only stay with you one more night. Try to tell you no, but my body keeps on.